손짓한 번에 사방엔 번개가 내리꽂히고 정신없이 도망치는 사람들. 과연 남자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찐진무비 구독, 좋아요. 사람이 거의 다니지 않는 숲 속에 천막을 치고 살고 있는 이 남자. 다리엔 꽤나 심각해 보이는 상처가 자리 잡고 있는데, 남자는 참을 수 없었는지 몰래 마을로 내려가 약품을 훔쳐 치료를 합니다. <laughs> 차를 타고 가던 이들이 남자를 향해 시비를 걸어오고 남자는 그들과 문제를 일으키기 싫어하는듯했는데 a n s e y o u q u e

I'm a psychologist I 심리 상담가인 크리스틴은 얼마 전 상담을 해 주던 환자가 극단적인 선택을에 죄책감을 느끼고 있었는데 때문에 불안해 보이는 에릭이 더욱 신경 쓰이는 크리스틴 Eric. A lot of people are wondering what happened last night. I don't think you did, did anything wrong. I think something happened that nobody quite understands yet. 에릭은 죄책감을 느끼고, 피해자의 부모는 에릭을 매우 원망하고 있었는데, 크리스티니 에릭에게 3년 전 화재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자, 이상한 현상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This, this doesn't prove it. 에릭은 3년 전 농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없이 자신의 능력으로 보여주는데, 순간 헬리콥터 소리와 경보음이 울리며 소란스러워지자 본인도 통제하지 못할 힘을 쏟아내는 에릭. y o r m o t i n i e t off o control it i don't know if y w a p it 크리스테네 도움으로 간신히 힘을 잠재운 에릭 그때 미국 송환을 위해 미 대사관에서 사람이 나오고 에릭 this is Cora Hathaway from the US embassy she's here to help you get back to america 에릭 you have to talk to them now no i just want to talk to you nobody else 본인 몸에 직접 진정제를 투여한 에릭, 곧 이어 헬리콥터가 이륙했지만 얼마 가지 않아 웬일인지 정신을 차린 에릭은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에릭의 힘에 고장난 헬리콥터는 강물에 처박히고, 한편 집으로 돌아간 크리스티는 헬리콥터가 추락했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황급히 집을 나서는데, I, uh, the helicopter 크리스틴은 에릭을 돕고 싶은 마음에 그를 친구 집으로 데려가는데. 그때 사이렌 소리에 흥분한 에릭의 힘 때문에 급격히 조여오는 크리스틴의 숨통. I don't want to h u 그렇게 친구 별장에 도착한 그들, 그의 상처를 치료해주려던 크리스티는 생각보다 더 심각한 에릭의 몸을 보고 깜짝 놀라죠. When did it start? At the farm. I g o 3년 전, 에릭 혼자 살아남았던 바로 그날부터 설명할 수 없는 초인적인 능력이 생긴 에릭. 하지만 그 힘을 통제하지 못해 늘 온몸엔 화상을 달고 살았죠. 2분 전에. While we were in air moments before we crashed, I don't care what he is. We need to find him quickly, get him under control. 한편, 하고, we have to go to the police you need to turn yourself in. I just can't do this. It's... I need to go home. 하지만 에릭이 별장에 머무는 동안 주변에 꽃들이 피어난 걸 발견한 크리스티는 에릭을 돕기로 합니다. 크리스티. 아 um. I just had a t h o u g 그렇게 사건이 시작된 농장으로 향하는 그들. 하지만 벌써 에릭은 물론 크리스틴까지 수배가 떨어지고 길목을 막고 있는 경찰을 피해 달리던 크리스틴. Need to get him to a hospital. Are you s u 결국 경찰에게 포위되고 마는데. Is this for you? 결국 차에서 내리지만 경찰이 크리스틴을 무력으로 제압하자 흥분의 능력을 쓰기 시작하는 애릭

코라는 갑자기 등장한 초인적인 힘을 가진 에릭이 수많은 혼란을 가져올 거라 생각해 반드시 에릭을 없애려 합니다. 병원으로 이송된 에릭은 MRI 검사에 고통을 느끼다 능력을 사용하고 정전이 되고만 병원. 또 다시 자신 때문에 피해자가 생기게 된 상황에 에릭은 이번엔 능력으로 아이를 살려냅니다. 그 사이. 에릭을 신이 믿는 자들이 병원 주변에 몰려들고 그들이 뒤로한 채 농장으로 향하는 이들. 헨리크는 에릭에게 책한 권을 건네는데. After Thor and all the other gods died at Ragnarok, his two sons built a farm on the ruins of a s g o r to restart their lives and rescue all the knowledge the gods possessed to prepare for their return. To this place we're going to. What if that is the farm Thor's sons built? What if you are his descendant? 모든 일이 시작 되었던 농장, 과연 그곳 엔 에릭 이힘을가 지게 된이 유가 있 을까요？철저히 통제 된 농장 에도 착한 그들, 그들 은 그곳 에서 특 이한 문양 을발 견하 죠？그 <목소리> 시각 몰래 에릭 을 없앨 계획 을 세운 코 라는 농장 주변 에 저격수 를 배치 합니다. If a n 감춰져 있던 지하 동굴 p e n s that escalates the situation, w e <놀람> 신들이 부활하기 위해 fire on 인듯 했고 <놀람>

Hammer. I can see something in his hand. Here's the fire. But other, but are we firing? Fire. Hajiman, I'm i n g to r o to Christine. s t a m f i r e 하지만 총알은 에릭이 아닌 크리스틴에게 향했고 stay, stay with. Stay wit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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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no, no. <laughs> 결국 농장이 있던 마을일 때는 에릭의 분노에 많은 사상자가 생겼고 자취를 감춘 에릭을 마지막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화 모탈 레전드 오브 토르는 2020년 개봉한 영화입니다. 토르의 이야기가 끝난 이후에 후손의 이야기는 꽤 흥미로운 소재였는데요. 마블의 원조 토르처럼 화려한 액션이 있던 것은 아니었지만 기승전결의 기 정도라 생각하시면 나름 킬링타임용 영화로 괜찮을 영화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결말 장면에선 성과 악의 경계에서 갈등하며 소년도 되살려냈지만 결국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분노해 무고한 시민까지 죽인 에릭의 불안정했던 내면을 보여준 듯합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화로 돌아올게요. 안녕!